당신의 생체 나이는 몇 살일까요? 생체 나이. 생체 나이란 실제 나이와 상관없이 신체의 노화 정도를 측정한 우리 몸의 생물학적 나이를 말하는 것으로 신체 나이 더하기 생화학 나이 더하기 호르몬 나이의 평균을 말합니다. 신체 나이는 비만이나 질병, 식생활 태도 및 운동량, 흡연량, 직업 안정성, 운전 습관 등에 의해 결정됩니다. 생화학 나이는 혈액 소변 검사 지수를 바탕으로 매겨지는데 혈중 콜레스테롤 및 중성지방, 공복 시 혈당치, 당화 혈색소, 혈중 요산소, 헤모글로빈, 혈소판 수, AST와 ALT, 감마 GTP가 이에 속합니다. 마지막으로 호르몬 나이는 성장 호르몬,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멜라토닌, DHEA, 프레그네놀론, 젊음을 유지하는 슈퍼 호르몬 등에 의해 결정됩니다. 본인의 건강 상태와 노화 정도를 파악해 측정하는 생체 나이는 6개월마다 반복 측정함으로써 노화 속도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건강 관리가 가능합니다.